안녕하세요. 수원의 해인부부한의원입니다. 수원 노화 방지에 한방치료가 좋습니다. 늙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의 왕들이나 지위가 높은 이들도 그러한 노화를 막고 장수하기 위하여 여러가지 방법을 사용했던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안티에이징을 위한 여러가지 화장품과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으며 그에 대한 수요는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노화는 다방면에서 진행됩니다. 내적인 요소로는 나이를 먹으면서 내 몸 안에 있는 장기들이 퇴화되는 것으로 신체들의 각 부분들이 하나씩 말 그대로 고장나고 기능이 저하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외적으로는 피부를 들 수가 있는데 주요 원인은 바로 햇빛, 자외선입니다. 보통 안에 있는 장기들을 잘 볼 수 없지만 외적인 피부는 바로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노화의 첫 번째 기준을 피부로 보기도 합니다. 피부가 매끈하고 잡티가 없는 것만으로도 나이가 훨씬 어려 보이는 것입니다. 사실 노화는 자연적으로 진행되는 과정이고 로봇이나 인조인간이 아닌 이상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현상입니다. 인간의 수명이 늘어나고 고령화 시대가 진행되고 있는 요즘에 노화 방지라는 것은 좀 더 젊게, 젊게 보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나이를 먹더라도 건강하게 나이가 들고 노화 과정을 어느 정도 속도를 지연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최근에 연구를 보면 호르몬의 조절로 인해 노화를 지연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을 보고 있으며 실제로 성장 호르몬과 같은 경우는 성장과 발달에 있어서 필수적인 것으로 노화 개선에 대한 효능을 연구 중에 있습니다. 가까운 나라 일본을 보더라도 노화 방지로 열량을 제한하는 것도 있습니다. 소식하는 이들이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것인데 실제로 검증된 방법이기도 합니다. 어떤 부분에서의 노화 방지를 원하는지 문진을 통하여 확인한 다음에 개개인에 맞게 처방을 내려줍니다. 그리고 한방 쪽에서 보약이라고 알려져 있는 공진단과 경옥고를 처방하기도 하는데 실제로 노화를 방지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것들입니다. 한약도 처방하는데 대체적으로 원기를 본약, 보강하고 진액을 보충하고 체액 대사 개선 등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수원 노화 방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수원 해인부부 한의원에서 수원 노화 방지 증상회복에 대해 도움을 받아보세요.